우리 구내식당에 초대해줬잖아요.
네.
그거 진짜 덕분에 정말 맛있는 밥 먹었어요.
맞아요.
우리 두 분과 함께 오늘은 갓생 음식. 말 그대로 막 태어난 음식을 한번.
맛있겠다.
살아있는 어떤 예? 그 맛 너무 궁금해요. 아니 승관이도 좀 잘 먹나?
아, 전 완전 돼지 DNA.
아, 돼지 DNA.
아니, 너무 식욕이 많아서 식욕을 너무 해.
관리를 계속 해야 돼.
계속. 잘 먹는구나.
와, 대박. 와, 갓 뽑으면.
아니 근데 이거 국수가 이런 데 있어?
그니까 어떻게 이런 데 있냐.
서울 시내 제면소가 있어?
감사해요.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야, 이거 면 냄새 나는 거 봐.
오.
안에 들어가 볼까요?
어? 면 냄새 나잖아. 어? 진짜 맛.
와, 이거 면이야. 대박.
야, 면을 진짜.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와, 면 냄새.
아이고, 안녕하세요.
와.
오신다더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아, 사장님, 여기가 제면소예요?
그렇죠.
아니, 그럼 여기 저 몇 년 되신 겁니까?
한 30년 정도 많이 넘었죠.
와, 엄청 오래되셨구나.
30년 정도요? 아, 근데 여기는 식당은 아닌가 봐요?
예. 그래서 손님들이 식당인가 하고 또 오시는
들어오시는구나.
간판도 맛있게 생겼어요.
예, 진짜 맛집 같이.
진짜로.
간판도 되게 맛집처럼.
왜냐면 밖에 저기 가격을 써놓으니까 저희도 좀 보고.
한 묶음이라고 이렇게 붙여놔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주택가 안에 이런 제면소가 있는 걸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또 구석이 또 있겠죠.
이거는 한 얼마 된 거예요, 사장님?
지금 안에 거는 아침에 오전에.
아, 진짜요? 오늘 하신 거구나.
만들어 놓은 거고요.
예. 예.
저거는 한 3, 4일 됐습니다. 요즘 비가 오는 바람에 습도 그게 이제 40% 50% 정도에 되면은 국수하기가 참 좋아요.
아.
날씨가 나쁘면 조금 하고 날씨가 좋으면 더 하고 그래요. 딱 얼마라는 게 없어요. 건조기나 있다든지 모든 게 있으면은 다 그냥 관계없이 하면 되는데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자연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날씨 따라서 하는 거예요. 이따가 맛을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요?
예, 예.
여기 파는 데가 아니라고 그러셨는데.
예, 삶으면 되지요, 국수는.
아, 진짜요? 아, 저희 그럼 갓 나온 국수를 이렇게 먹어볼 수 있는 겁니까?
네.
감사드려요.
살면서 갓 나온.
아, 이거.
선생님, 저희 갓 뽑은 거 좀 살짝 먹어봐도 돼요?
되죠. 저거 잘라서 하고 삶으면 돼요.
아니, 저거 지금 막 뽑은 건데.
아, 괜찮아요.
사장님 하나만 면 뜯어서.
절대 다 먹어도 내 얘기 안 해요.
아, 툭 잘라요? 그냥 툭 잘라도 된대요.
아, 여기, 아, 이거. 야, 이거 내 지금 막 걸어놓은 게 향이.
그러니까요. 와, 이거.
그러면 여기 겉으로 삐져나온 거 하나만.
네.
제일 예쁜 사람이 먹어볼까요?
그럼 제가 먹을게요.
딱 맞네요.
그래요? 잘 뜯어졌다.
그럼 조금씩, 예.
조금씩, 오빠 먼저.
먹을만해.
야, 이거 되게 짭짤하네. 생각보다 맛있네.
맛있네요.
과자 같아.
맛있어.
약간 과자 같아요. 쫀득한 과자 있죠?
이거 빨리 삶은 면으로 먹어보고 싶다.
이제 국수 삶아서.
네.
고맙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이게.
음.